시티 요새 계속 똑같이 저거 쓰네. 이삼사일에서 이사사 사이. 덕배. 우와, 좋았다. 오! 뭐 간만에 전성기스러운 킥감 하나 나왔네. 덕배가 사실 treble 시즌에 그 햄스트링 파열 직전이었는데 그거 참고 뛰다가 그 다음 시즌에 망가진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수술 이후에 폼이 지금 잘 복구가 안 되고 있었는데 이번 시즌 많이 힘들어했고 간만에 전성기 덕배다운 킥 하나 보여줬다. 구질 좋았네. 도쿠 돌파 해냈다. 어, 아놀드 털린다. 아, 도쿠 저기 아쉬워. 근데 드리블은 좋거든요. 드리블 하고 나서 반대 킥을 못 봐. 저기 너무 아쉬워. 그릴리시는 그게 되는데 쟤는 속도감도 좋고 양발 활용 다 좋은데 제낀 다음에 반대 킥을 잘 못 보더라고요. 요즘 윙어 저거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저게 좀 아쉬운 것 같아. 시야가 좀 좁아요 확실히. 시야도 좁고 킥에 대한 능력치도 좀 의심이 가고. 와, 근데 돌파 너무 좋은데? 도쿠 와, 스털링 보는 것 같다 진짜. 와, 시티! 와, 씨. 야, 오늘 아놀드 욕 존나 먹겠다. 얘 재계약 안 해가지고 안 그래도 여론 너무 안 좋은데 오늘 이렇게 털리면 어떡해? 야, 지금 경기 시작 사 분밖에 안 됐는데 아놀드 두 번 뚫렸어. 도쿠가 잘하는 것도 있는데 또 하필 일 대일 대인 수비가 약하다고 하는 아놀드라서. 와, 살라 미친 클래스 보여주고 돌파 들어간다. 살라, 살라 안쪽 줘야지. 우와, 까비. 와, 아케 개 털렸는데 방금? 살라 간만에 전성기 시절 드리블 보는 것 같았다. 와, 나이스. 와, 야, 와, 씨. 야, 소보는 진짜 없으면 안 된다. 너무 잘한다. 소보슬러이가 템포 끌어먹는 기술이 너무 좋았어. 위쪽에다가 그 몸을 열어놓고 하다 보니까 위에 살라가 있네? 이러면 맨시티 수비수들이 다 저기를 붙게 돼요. 소보의 연기 하나만으로 방금 아케랑 그바르디올이 올라가게 되고, 그리고 이제 이 사이에 텐션이 느슨해져. 사이 간격이. 그 효과를 발현시키고 거기서 이제 소보가 그 틈을 타서 다시 이 틈이 다 위로 쏠려 있으니까 그래서 다시 아래쪽으로 줘가지고 공간 창출했는데 와, 미친. 와, 모하메드 살라 진짜 삼십, 이십 할라나? 지금 리버풀 정신없고 되게 분위기 어수선했는데 근데 그 사이에서 선제골 딱 넣어줘 버리면은 그냥 분위기 정돈이거든? 진짜 든든한 골이다. 와, 이십오 골 십오 도움. 지금 삼십, 이십까지 오 골 오 도움 남았어요. 아케 발 맞고 나갔네. 야, 오늘 아케가 집중을 못하네 되게. 이것도 그렇고 아까 그것도 그렇고. 소보 잘 줬다. 존스 내주고 디아스. 아, 디아스 오늘 왜 이래? 나 디아스 너무 실망인데 오늘? 근데 얘가 몸이 이렇게 안 올라와 버리면은 넣을 카드가 없어. 얘 잘해야 돼. 아, 테크니션이 터치 미스를 하면 어떡해. 본인도 좀 많이 아쉽겠지? 아, 나 오늘 좀 아쉽네. 약간 이거 좀 체감하고 있겠죠? 도쿠 뚫는다. 와, 도쿠 잘하네. 야, 아놀드 씨발. 야, 아놀드 저거 어떡해? 아놀드? 일 대일을 계속해서 뚫리면은 저거 사실상 없는 선수인데? 고정적으로 뚫린다는 게 보장이 돼버리면은 저거는 감독이 전술적으로 어떻게 막아줄 수가 없거든요? 일 대일은 말 그대로 선수의 개인 능력이라서. 근데 저걸 자꾸 져버리네 아놀드가. 어? 마르무시 와!
옵사이드. 개매섭네. 방금 내가 딴소리를 할 정도로 경기가 그렇게 특이한 특이점이 없었는데 딱 한 번의 틈. 옵사이드긴 했지만 와, 포든이 아웃 프론트로 톡 돌려준 게 빈 공간에 있던 마르무시한테 꽂혔고 마르무시가 그 기회를 딱 살려서 진짜 특유의 너무 좋은 빠따. 이게 진짜 오른발 마무리 기술이 되게 좋은 편인데 이거를 far post 딱 빠가지고 골대 맞추고 딱 넣었는데 이게 옵사가 됐네. 와, 순간 되게 리버풀 팬들 철렁했겠다. 와, 살, 살라. 오. 와, 살라 너무 잘하는데? 소보슬라이. 와, 살라 일 골 일 어시 이십오 골 십육 어시. 미친. 아니 살라 접는 게 유독 깔끔해. 접고 나서 툭 밀어주고 방금도 어그로 핑퐁. 나한테 인원 많이 쏠려있어? 오케이, 나 막을 거야? 나 준다 그러면 줘가지고 빈 공간에 있던 소보슬러이 딱 내주고 골. 경기 대참사. 나 이거 영 대 삼 찍긴 했거든요. 리버풀 삼 대 영 승리. 야, 진짜 나오겠는데 이러면? 무엇보다 살라의 플레이는 과정이 너무 다 좋은데 가장 좋은 거는 결과가 환상적이야. 결국에는 골로 이어지니까 이 플레이들이 팀의 득점으로 이어지니까 질적으로나 양적으로 다 너무 좋고 진짜 축구를 너무 쉽게 해요. 야, 지금 명색이 에티하드인데 코나테 이거 봤습니까? 경기장 먹혔다. 지금 에티하드 라이브러리 됐다 진짜. 와 씨, 경기장 먹혔네 그냥. 와, 살라 잠깐만. 야, 디아스, 야, 이거 놓치니? 야, 이 새끼 진짜 왜 이러지 오늘? 아니 한길쌤, 와, 오늘 왜 이러시지 진짜? 나 방금 노마크 일 대 일이거든요? 또 터치미스 해가지고 놓쳤네? 달리다가 집중 존나 못하는데? 축구하시라고요. 집회 가지 마시고. <laughs> 와, 오픈 찬스 맞고요. 아, 이거 존스 넣겠다. 야, 넣었는데 옵사이드 봐야 될 것 같은데? 옵사야. 옵사 아니야? 야, 씨, 아, 경기 너무 정신없다. 대체 반응을 어떻게 해야 돼? 아니 이거 옵사 같은데? 이게 옵사처럼 보이는 게 왜냐면 진짜 뭔가 비상식적으로 소보슬러이가 너무 비어 있었어가지고 이거 만약 온사이드면 시티가 대형 실수한 건데? 공간이 저렇게 나와 있을 수가 없는데? 선수한테? 옵사다. 앞서 있네. 앞서 있네. 오비요. 오 분 맞는데 와, 이거 아케가 완전 놓쳤네. 아케가 방금 나와놓고 본인의 위치가 생각보다 앞에 쏠려 있다는 걸 놓친 것 같아. 이거 완전 아케가 놓쳤거든요? 이거 옵사이드긴 한데 아케가 집중을 진짜 못하네. 옵사이드 맞네. 와, 이거 아케 정신 차려야겠는데? 소보를 저렇게 놓치나? 시티 진짜 지금 홀란드 하나 없으니까 박스에서 공간이 안 생기네. 미치겠네 이거. 리버풀 센터백 라인 쪽에 과부하를 못 주니까 혼란이 없어서 계속 그 맨시티 애들이 공을 잡고 플레이를 펼칠 때 중원 지역에서 받는 견제가 혼란이 있었을 때랑은 확실히 확연하게 더 심해진 게 보여. 더 힘들어 보여 확실히. 이게 스노우볼이 자꾸 커지네 되게. 이 정도로 볼 안 돌아가진 않았는데. 와, 사비오 다 했는데 와, 야, 사비오 오늘 컨디션 진짜 좋았는데 야, 하나 딱 만들어냈거든요. 지가 잘해가지고. 와, 이거 이게 반다이크를 못 넘었네. 넌 못 지나간다. 야, 딱 막아버린다. 시티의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오늘 경기 중에서 이게 막혔어. 아이고, 마르무시가 빠진다. 긴도안이 들어간다. 게임은 끝났다는 뜻이다. 경기 던진다. 그래, 토트넘 좀 준비해야지. 마르무시 체력도 빠지면 안 되니까. 와, 시티 힘 빠졌다. 아이고, 사람들은 이럴 거 아니야. 채팅 치면서 아, 시티 의욕 없네 이럴 거 아니야. 의욕이 없는 것보다 그거거든요. 애들 지금 체력이 빠졌어. 도크 스프린트 존나 했잖아. 아이고, 난리 났네. 와, 홀란 표정 썩었다. 유난히 기분 안 좋아 보이네. 지금 본인이 저 자리에 있고 싶은데 약간 승부욕에 대한 그런 회의감도 있는 것 같고. 기죽어 있다 얘가.
전반전 같은 경우에는 살라 퍼포먼스로다가 그냥 제대로 찢었는데 살라를 중심적으로 해서, 근데 후반전은 좀 뭐랄까 어차피 많이 벌어져 있는 경기 리버풀도 좀 실용적으로 움직이기를 원하고, 그리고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선수들 몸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후반전엔 더욱더 퍼진 게 도드라지고, 시티도 사실상 칠십칠 분에서 칠십오 분경에 마르무시 빼버리면서 아 이거 경기 안 된다, 다음 경기 준비하자, 토트넘 대비하자, 이거 마르무시 더 뛰게 했다가 얘도 다치면 큰일 난다, 이런 느낌으로 현실과의 타협을 한 느낌이고, 이 스코어가 이 대 영이지 훨씬 더 많이 밀렸어요 경기 내용이. 경기 자체는 시티 리버풀이라는 main value에 다운 치열함은 없긴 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게 본 것 같아. 나름대로 이 정도 경기면 뭐. 시티가 그래도 조금은 리버풀을 만났다 보니까 확실히 초반에는 좀 어, 비슷한 수준을 보여주는 느낌이 있었는데 가면서 너무 많이 밀렸고, 그리고 지금 순위 테이블이 개판이 됐거든요. 첼시가 또 공교롭게도 져버리면서 아스톤빌라가 추격을 턱밑까지 올라왔고요. 사 등의 맨시티는 사십사 점이고 칠 등의 첼시가 사십삼 점, 한 경기 더한 팔 등의 아스톤빌라가 사십이 점, 팔 등부터 사 등까지 이 점 차. 이게 피엘이 개수를 따온다 하더라도 팔 등은 유로파를 못 가요. 조금이라도 순위가 밀리면은 그 누구라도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를 나가게 될 수도 있고 그 누구는 챔스를 갈 수도 있어. 이게 뭐 열 경기 더하게 됐을 때 니가 가라 챔스를 따지는 게 재밌긴 하겠지만 그때 가서 또 상황이 바뀔 수도 있고, 근데 확실한 건 역대급 니가 가라 챔스가 올 가능성이 높다. 다섯 팀이 이 챔스 티켓을 두고 싸우게 될 텐데 홀란드 부상 정보에 관해서 좀 더 정확한 정보를 받아야겠죠? 왜냐면 리버풀전을 대비해서 홀란이 체력 훈련을 이미 받고 있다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나는 오늘 나올 줄 알았거든? 레알전 때는 사실상 뭐 서브 명단에 있었다고는 하지만 안 뛰게 했으니까, 지고 있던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안 뛰게 했으니까, 그래서 나는 좀 어 이거 리버풀전은 확실히 나오겠구나 싶었는데 오늘 안 나왔어요. 토트넘전 복귀 예정이라고 하는데 또 몰라서 몸 상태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, 시티 입장에서는 뭐 토트넘전에 돌아오는 게 정배라고는 하지만 그때 만약에 못 돌아오게 되면 진짜 영향이 클 수도 있어가지고. 근데 되게 중요한 이슈야. 아 유럽 대항전 최대 일곱 팀 아니냐고 하는데 그거 다음 시즌부터 바뀝니다. 그러니까 이십오, 이십육 시즌 출전팀 룰에는 그거부터 바뀐다 그래요. 그러니까 이번 시즌 이십사, 이십오 시즌 출전 룰까지는 이게 해당이 되거든요. 근데 그 다음 시즌부터는 해당이 안 된대. 이번 시즌까지만 일곱 팀 제한이고요. 그 다음 시즌부터는 일곱 팀 제한 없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 맨시티가 엄청 힘들었던 게 마르무시가 침투할 공간이 안 나와요. 애초에 사이드로 뻗어나가는 움직임 자체를 홀란드가 해주고 그 사이를 먹는 옵션이 마르무시가 되어야 되는데 역할 자체가 바뀌었잖아. 애초에 사이드로 뻗어나갔을 때 한 명을 달고 나갈 수 있는 선수가 아니에요, 마르무시는. 홀란 같은 경우에는 경합이 되다 보니까 경합이 되는 센터백이 쫓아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사이 인터벌이 강제적으로 벌어지는 효과를 만들어주고 이 안으로 침투 옵션이 들어갈 수 있는 틈을 만들어줄 수 있는데 마르무시는 그 역할을 못하고, 그리고 마르무시는 애초에 내가 지금 잡고 있는 덕배의 위치가 되면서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, 그리고 홀란이 없기 때문에 마르무시가 이 역할을 하고 있는데 마르무시가 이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도 못하고, 그래서 시티의 볼이 지속적으로 이쪽으로만 돌고 있죠. 이 안으로 공을 집어넣을 생각을 못하고 있죠. 이 안쪽으로. 마무리뿐만이 아니라 이 선수가 마무리를 하지 않고 슈팅을 하지 않더라도 존재 자체가 무서움이에요. 홀란이라는 옵션이 없다 보니까 시티의 공격이 단조로워질 수밖에 없는 거고. 나는 홀란드 만약에 이번 시즌 시즌 아웃이잖아요. 나 맨시티 챔스 위험하다고 봐요. 다행히 홀란이 뭐 몸 상태가 괜찮다고 하니까 뭐 맨시티가 그 정도 지경까지 갈 확률은 많이 낮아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홀란의 중요성은 이만큼 중요하다. 시티 같은 경우에는 천적이란 말 붙이기 좀 그렇긴 한데 <laughs> 상대 전적으로 생각보다 많이 져봤던 토트넘하고 맞붙죠. 토트넘의 원정을 가서 맞붙게 되는데 이것도 재밌어. 첼시는 지금 강등권 애들을 제대로 딸 것 같지도 못한다는 이미지를 가질 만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소튼 씨발 이기는 게 맞긴 한데 씨발 이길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든단 말이야, 반사적으로. 근데 이제 만나는 매치업이 존나 웃긴 게 뉴캐슬은 안필드 원정을 가고요. 맨시티는 토트넘 원정을 가. 아스날은 노팅엄이랑 붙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챔스 티켓을 두고 싸우는 클럽들 있잖아. 얘네가 한 번 더 위기에 봉착을 해요. 이번 주 주중에 이제 경기를 하거든. 되게 재밌을 거야 이거. 이때 또 뭔 일이 일어날까 이 생각이 이제 막 설레고 그러는데, 아스톤빌라는 누구랑 붙지? 이걸 못 봤는데. 크펠 원정이구나. 얘는 쉽진 않네. 어쨌든 맨시티는 생각보다 이 더티한 진흙탕 싸움 쪽에 최대한 많이 가까워졌고요. 볼만 날 겁니다. 앞으로의 리그레이스.